안녕하세요 여러분. 법을 좋아하는 인간 법조인 나덜론입니다. 제가 요즘에 수당 관련해서 특히 연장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조금 약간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도 있는데, 많이들 안 다루는 조금 부분이기도 한데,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있어요. 다름이 아니라 어느 파트도 제가 좀 잠깐 말씀드렸는데, 연장근로를 우리가 이제 하게 되면은 보통 회사에서는 제가 예전에 다니던 회사도 그렇고 대부분 회사는 이제 사전 결재를 맡도록 돼 있거든요. 왜냐면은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좀 뭔가 수당 지급 관련해서 좀 뭔가 통제할 필요성도 있고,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회사에서 저녁까지 남아 있을 때 뭔가 좀 남아있는 인원이 몇 명이나 되는지 이런 것도 어쨌든 관리 감독 차원에서 사전 결재를 해야 야근으로 인정받는다 이런 규정 비슷한 게 있어요. 취업 규칙 같은데 보면은 꽤 여러 군데 기업에 있더라고요. 약간 무슨 표준식으로 이제 노무사분들께서 이렇게 조금씩 하나씩 넣어주신 것 같은데, 어쨌든간 중요한 거는 생각이 이제 드는 게, 그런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회사 규정에는 실제로도 그렇고요. 실제로도 야근을 하는데 사전에 오늘 더 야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재를 올려갖고 그 허락을 득하고 도장이든 사인을 받아갖고 야근을 시작하고 그런 경우도 있고 하는 데도 있겠지만, 최소한 제가 했던 <clears throat> 데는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그냥 알아서 야근하고 그냥 야근했습니다 이러고 그 다음날 조금 쉬고 나오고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어쨌든간 문제가 되는 부분은 그런 거예요. 사전 결재를 만약에 안 받고 야근을 했는데, 그러면 수당 청구를 나중에 이제 법정 소송까지 갔을 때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당연히 회사에서는 그러겠죠. 너가 사전 결재 받지 않고 수당을 청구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야근으로도 인정이 안 되고, 그러면 너 야근했다는 거를 왜 사전 결재도 안 받고 했냐는 식으로, 그러니까 나 수당 못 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말이 되냐는 거죠.
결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근로기준법이라는 건 어떻게 왜 제정을 해놨는지를 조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근로기준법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예전에 노동 환경이 굉장히 열악했잖아요. 예전에 무슨 박정희 정권 때부터도 성장 주도로 가다 보니까 사업주들이 근로자들을 굉장히 착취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태일 열사라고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런 분들도 계셔갖고 어떻게든 노동자들의 인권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셨던 분들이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현실이랑 맞지 않은 부분들은 계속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육강식이죠. 어떻게 보면은 전쟁터기 때문에. 그래서 사업주들에게 어떻게 착취를 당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그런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나라에서는 상대적으로 약자인 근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최소한 이 정도 기준은 근로자한테 맞춰줘야 되겠다 라고 제정한 법이 근로기준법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사업주를 쌍방을 보호하는 건 맞아요. 사업주도 보호하고 근로자도 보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업주도 이러이러한 의무만 이행하면 너희들은 처벌을 받지 않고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법은 양측이 있는 거죠. 가해자가 있으면 피해자가 있듯이. 어쨌든 양방을 다 도와주는 거긴 하지만 약간 균형의 추가 근로자 쪽으로 많이 가 있는 법이 근로기준법이거든요. 어떻게든 근로자한테 1원이라도 더 챙겨주고 조금이라도 더 혜택을 주려고 만든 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 취지가. 그래서 그걸 법조문으로 이제 현출시켜 놓은 조항이 있어요. 근로기준법에. 근로기준법 15조거든요. 근로기준법 15조라는 게 뭐라고 돼 있냐면은 이 법에서 정한 기준보다 미달하거나 어쨌든 이 법에서 정한 기준에 미치지 않는 어떤 조항이나 어떤 기타 어떤 계약들은 무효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근로기준법에 그런 조항이 있다고 쳐봅시다. 근로자에게 매달 100만 원씩 주도록 한다. 이런 게 있다고 쳐봐. 이런 기준은 그건 없지만 100만 원씩 주도록 근로기준법 정해놨어요. 근데 당사자 계약으로, 야, 우리 회사가 어려우니까 그냥 너 80만 원만 받아. 우린 어려우니까. 너도 일은 해야 되잖아. 그래서 근로자가 당장 급한 마음에 그냥 그렇게 한다고 치더라도 그거는 강행규정이라 강행규정 위반이라 무효가 돼버리는 거예요. 강행규정, 임의규정 제가 5분 생활법률에 말씀드렸잖아요. 강행규정은 당사자 약정으로도 그걸 무효화할 수 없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어떤 규정이기 때문에 당사자끼리 80만 원 받기로 계약을 하더라도 법에서는 일단 100만 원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그거 밑으로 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근로자는 나중에 20만 원 차액을 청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업주한테. 그래서 어쨌든간 중요한 건 근로기준법의 취지 자체는 약자를 보호하도록 그 근로자들한테 최소한의 기준을, 최하의 기준을 마련을 해놓고 그거 이상을 사업자들이 하도록, 사업주들이 하도록 강제를 해놓은 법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근로기준법 15조가 일단은 좀 이런 취지로 만들어졌다는 걸 보시고, 그러면 이제 근로기준법 56조에가 뭐가 돼 있냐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이런 야근수당, 쉽게 얘기하면 연장근로수당, 휴일수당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규정을 하면서, 연장수당 같은 경우에는 50%를 가산해서 주도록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 규정을 보시면은 딱 그렇게 심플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장근로의 경우에는 그런 취지로 돼 있다는 거죠. 연장근로 같은 경우에는 통상임금의 100분의 50을 가산하여 지급한다, 이런 취지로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대로 줘야 되는 거잖아요. 50%를 가산해서 주기로 했는데 30%를 가산해서 조금만 주거나 10%를 가산해서 주거나 이러면은 그 계약은 무효고 근로자는 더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부족분만큼. 당연히 더 주면 유효한 계약입니다. 그 기준을 넘어서는 거잖아요. 근데 보통은 그거를 안 하잖아요. 그 사업주들이 어떻게든 인건비 줄여보려고 그 이상을 안 준단 말이에요. 딱 50%만 가산해서 주지. 그 사람도 되게 좋은 사람인 거예요. 50% 주는 사람도. 안 주는 데도 되게 많거든요. 잘 아시겠지만. 그러면은 이제 아까 보셨듯이 그 근로기준법 그 15조는 법에 최저한을 정해놓은 법이 근로기준법이고 그거보다 못 미치면 무효가 된다 이렇게 정해놨잖아요. 문제가 되는 게 그런 거예요. 56조에는 보세요. 잘 보시면 56조에는 그 뭔가 그 연장 근로를 유효하게 하는 요건 중에 사전 결재란 말이 없죠. 뭔 말씀이냐면은 56조에 보시면은 그 연장 근로의 경우에는 통상임금의 100분의 50을 가산한다 이런 규정이 있지, 연장 근로 시에는 사전 결재를 득해야 하며 사전 결재를 득한 경우에만 연장 근로를 인정해서 50%를 더 준다 이런 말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전 결재, 그러니까 회사 취업 규칙이든 어쨌든 어떤 회사 내부 규정에는 사전 결재를 해야 그게 야근으로 인정돼서 연장 근로로 인정돼서 돈을 준다 이런 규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근로기준법 자체는 그 내가 수당을 받아야 되는 요건에 사전 결재라는 부분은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법 해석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법이라는 거는 해석학이잖아요. 그러면은 근로기준법 15조를 일단 봐보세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법에서 정한 거보다 뭐랄까요, 더 불리하게 근로자한테 적용이 되면은 무효라는 얘기거든요. 쉽게 얘기하면은. 근데 봐보세요. 수당을 받기 위해서 꼭 사전 결재를 해야 되는 것과 사전 결재를 안 해도 그냥 받을 수 있는 것과 뭐가 더 불리해요? 근로자한테? 사전 결재를 받아야 되는 게 더 불리한 거예요. 왜? 요건이 더 까다로워졌잖아요. 뭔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집합과 부분 집합의 관계로 생각하셔도 되고 뭔가 요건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법에서는 아무 결재 없이 그냥 연장 근로이기만 하면 돈을 더 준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정해놨는데 회사 규칙이라는 거는 취업 규칙이라는 건 결국에는 당사자 간의 계약인 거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그 사원들과 근로자들과 사업주와의 어떤 약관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약관보다는 조금 더 센데 개념적으로는 어쨌든 간 당사자 계약인 거예요. 근데 당사자 계약으로는 법에도 없는 사전 결재라는 요건을 갖춰놨어요. 수당을 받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어요? 아까 15조랑 근로기준법 15조랑 법에서 정한 그 최소한의 어떤 기준보다 더 불리하게 해놨단 말이에요. 근로자한테 취업규칙이. 그럼 그건 무효인 조항으로 봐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해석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결국에는 이제 뭐냐면은 그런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오늘 정리를 하자면 왜 그렇게 사전 결재를 꼭 받아야 수당을 줘야 된다는 회사 논리가 안 맞는가? 왜 나는 사전 결재를 받지 않고도 수당을 청구할 수 있는가? 이게 그런 거예요. 보통은 악용을 한다는 거예요. 사업주가. 예를 들어갖고 나는 야근을 죽어라 하는데 사업주가 어디 짱 박혀서 오지도 않고 일부러 또 결재 올렸는데도 결재 안 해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일을 했는데 연장 근로를 했는데 결재를 안 해주니까 돈을 못 받아. 이게 말이 되나요? 안 돼요. 그리고 근로기준법에서 보호하는 근로자, 특히 수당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근로관계를 보호를 하는 거예요. 법률상 근로관계가 아니라 약간 차이가 있는데 뭐냐면 사실상 근로관계, 이렇게 쉽게 말씀드리면은 사실상 근로관계란 근로계약서를 안 쓰고 실제로 내가 근무를 해요. 뭐 하루에 8시간씩, 9시간씩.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것도 뭐 사실상 법률상 근로관계는 맞는데 좀 쉽게 심플하게 말씀드릴게요. 자꾸 헷갈리시니까 사실상 근로관계를 보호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근로를 하기만 했으면 내가 사업주랑 근로관계에서 근로를 한 것만 인정이 된다면 사업주의 지휘 감독을 받아서 근로를 한 것만 인정이 된다면 돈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근로기준법에서 보호하는 근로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근로계약서를 안 썼기 때문에 근로자로 보호 안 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근로하기만 하면 사실상 근로를 하기만 하면은 그래서 근로자 인정될 요건만 갖추면은 뭐 돈이든 뭐든 지위를 인정한다는 거예요. 근로자로서 권리를.
근데 어떤 사실관계에 의해서 내가 연장근로수당을 받을 요건, 그러니까 내가 연장근로를 한 것만 입증이 되면은 사업주는 돈을 줘야 된다는 거죠. 어떤 서류, 결제 서류가 없어서 돈을 못 주고 이런 게 아니라. 대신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거는 객관적으로 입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의 시간 추가로 일을 했다는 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약간 소송법적 관점에서 증거 확보를 잘 해놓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간 오늘 결론을 말씀드리면 회사에서는 마치 그게 유효한 조항처럼 많이 넣어놓고는 반드시 사전 결재를 받고 근로를 해야 연장수당을 줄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우리는 아닌 거죠. 저같이 법을 아는 사람들은 그냥 속으로 피식 웃고 에휴, 좀 헛짓거리 하는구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사일런트 야근을 하든 뭘 하든 증빙만 잘 갖춰놓고 나중에 퇴직하면 또 수당을 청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됐건 어쨌든간 여러분들은 회사는 진리가 아닙니다. 성경 말씀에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는 돼 있지만 회사는 진리가 아니거든요. 회사를 예수님이 경영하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비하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조금 질질 끌려다니지 마시고 좀 이런 법조항들을 좀 잘 아셔서 저희 방송 시청 쭉 하시면서 편안하게 소송하시고 내가 잘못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본인 권리잖아요. 찾아야 돼요. 어쨌든간 오늘 결론 내겠습니다. 사전을 결재를 득하지 않더라도 내가 야근한 것만 입증이 되면 그 수당은 3년 이내에만 소송을 하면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오늘 결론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